육재흥. 이 아주 상쾌하고 맑은 루이지애나의 공기. <laughs> 그리웠어. 아, 그리고 여러분, 아주 좋은 게 생겼더라고요. 이 창, 이거 완전 물건입니다. 강공격 한 방에 아머드랑 하이브랑 뭐 여러가지 다 정리할 수 있고, 그다음에 심지어 immolator도 이거 창 던지면 주먹으로 잡아야 돼요. <laughs> 어, 창 던지면 어, 멀리서 한 방에 어, 잡을 수 있고요. 네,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서 잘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창의 장점, 달리면서 던질 수 있음. 이 도끼는 무조건 멈춰서 던져야 되는데 창은 달리면서 던질 수가 있어. 그래서 좀 더 약간 동선상으로 좀 거리 단축이 된다는 점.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초크밤이 아니라 이 flare gun을 쓰려고 가져왔거든요. 이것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러고 놀 게 아니라 지금 긴장을 해야 되는 게 여기 지금 육성이잖아. 어? 친구야, 잠깐만. 나, 나 이래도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저한텐 창이 있으니까요. 데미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 던지면. 오! 뭐야? 어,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이 창을 찌르는 것보다 던지는 게 훨씬 세네. 이리 와. 이 녀석. <laughs> 재밌어. 넬름? 아, 맞다. 이런 거 보면 안 돼. 여기 있는 괴물들이 얼마나 잘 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피킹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궁금하잖아. 어떻게 참아 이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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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우, 총 매끈한 것 보소. 윈체스터. 오, 멋있는데? 오, 무딘데. 한 박스 한번 봐볼까? <laughs> 이야. 떡 사세요. 떡 주문하신 분. 떡 사세요, 떡. 떡이요. 없어요? 오케이. 뭐야, 뭐야. 아무도 없는 거야? 확인. 클리어. 이건 컨디션이 좋으니까 스테이션 쪽에서 싸움이 난 걸 보아하니 저쪽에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한번 구경 가볼까요? 전투력 측정도 할 겸.
나이스. <laughs> 음. 근데 이거 어떻게 없애냐 이제? 방공격 안되고 던지기. <laughs> 던져야 없어질 수 있어? 맞다. 일단 세 명. 이렇게 피킹하면 안 되던가? 확인. 잠깐만, 저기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더라? 문 닫아주고. 잠깐만. 이게 몸이 빠릿빠릿하게 안 움직여진다. 뭘 해야 되지? 진짜 무서운데? 아니 여러분 일 대 삼 어떻게 해요? 이거 소음기 소음기 윈필드 하나 확인. 뭐야 왜 안 올라가죠? 뭐야 왜 안... 모신? 한대 뭐야 다운. 싸우다 왔구나 너네. 오른쪽에 하나? 리진샷 먼저? 초 다 썼다. <laughs> 올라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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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다운. 하. 야 이거 flare gun으로 태울 수 있잖아. 아 파밍하고 태울걸. 파밍 했었나? 했었다. 나 뭐하냐 지금? 잠깐만, 얘 총 뭐야? 스파크. Necromancer 쓸 수 있는 거 인지해야 되고 또 뭐 인지해야 되지?
네, 그러면서 오케이. 그리고 총알 괜찮고. 요리 잘 되고 있나? 오케이. 아, 서펜트 있으면 딱 꺼내면 되는데. 나이스. 지금 맞았고. 그럼 내려갑니다. 어디로? 여기로. 한 대. 나이스! 클리어! <laughs> 잠깐만. 근데 이 무장이 육성 무장이 아닌데? <laughs> 나이스! <laughs> 첫 판부터 double bounty! <laughs> 아니, 실화야? 아니, 근데 이 무장이 육성이라고? 어, 뭐야? 빌리빌리 쟤 뭐야? 솔로 한 명이 내 bounty 가져갔는데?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어라. 나 간다. 아, 좋았다. 일단 이거 한번 나가서 점수판을 봐야 할 것 같죠? 어떻게 된 건지. 첫판 double bounty 좋았다. 후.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아, 이럴 줄 알았어. 이게 육성 매칭이 아니었어. 그 딱 판 느낌이. 응. 그냥 표기만 육성으로 되고, 아직 옛날 내 사성일 때 엠엠알이랑 비슷한데 매치 엠엠알 수준이? 한 명 육성 있고 얘가 얘구나. 뭔가 지금 엠엠알 시스템이 과도기에 있는 것 같네요. 육성으로 표기는 되어 있는데 막상 육성이 아닌 것 같아. 게임하는 수준을 보면. 일단 계속 한번 가봅시다.
이 층. 사운드 안 들리는구나 너네. 오케이. <laughs> 궁금한 거. 시체 두 개가 이렇게 겹쳐 있으면 flare gun 하나로 불이 붙을까요? 쇽! 붙네요. <laughs> 좋아 좋아. 다음. 니네 bounty는 내가 맛있게 먹어주마. 일단 볼까요? 클리어. 예, 하이파이브. 후후. 뭐야, 저 진짜 장난 안 치고 오성 사성 팀인 줄 알았거든요? 어, 보스잖아. 어디 한번 개걸스럽게 보스를 한번 잡아볼까? 짐승이 뭔지 보여주겠어. 이건 뭐지? 뭐야? 누가 여기다 지우개 떨어뜨렸어? 비누야? 어우, 잠깐. 오케이. 다운.
어, shit! 못 봤다. 능력 먹고 돌리겠지? Nice 다운. 제발, 제발 빨리 일어나자. 제발! 아! 어, no. 오케이. Sorry. 나간 척? 다운. 아, shit! 반응 못했다. 내거 윈체스터 뺏었다, 이거. 다운. 슬프게 굴면 쓰나? 살리네. 다운. 그럼 뛰어내리면서? <laughs> Nice! <laughs> 야, 내 어퍼컷 내놔라. <laughs> 아, 치치. 야, 내 윈체스터 어딨어? 어, 너야? 내놔라. 아, 좋았다. 뭐가 보여야 말이지. 아, shit. 이전샷. 일단 한 명 모신. 음, 좋아, 좋아. 시원해.
다운. 뭐야, 너네 듀오니? 불 꺼야죠. 다운! 누가 그렇게 침착하게 초코밤 던지래? <laughs> 난 좀 침착해야 될 듯? 아, 오케이. 아, 덕분에 불 꺼져서 나 파밍 한다? 레벨. 얘네도 듀오네? 한 명 니트로인 것 같던데. 뭐야? 너 총 뭐니?
Uncle, alright, don't be an asshole.
왜, 왜, 왜? 해솔 하지마. 뭐야? 다운! 후! 근데 여기서 긴장 놓지 말아야 되는 점. 설마 얘네가 솔로 teaming일 경우는 아닐 것 같네요. Clear냐? 오케이, clear! 우후후! <laughs> 냐미! 난 이거 몇 판 하다 보면은 엠엠알 떨어질 줄 알고 엄청 긴장했었는데 생각보다 할만하잖아. 음. 뭔가 이 판 엠엠알 되게 낮았을 것 같은데? 아니네?
No no. 아니 이게 하이브 옆구리 사이로 지나가 버린다고? 다이어트 좀 하셨나봐요. 보스방 let's get it get it. 어. 보스방 let's get it get it. 어. 여기서 잡아야겠어. 한 대, 두 대, 세 대 때리고 꽂았다가 빼면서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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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화이트. 뭔가 사운드는 들리는데 위치를 전혀 모르겠네? 확인. 보였다. 루루? 와, 위험하다 이거. Nice 다운. 다운. Shit. 얘들 듀오 아닐 것 같은데? 근데? 다운. 오케이. 일단 빼자. 어! 하나 더 cooking. 다운. 다운. Shit. 그리고 한 팀 더 있는 건가? 아! 나 같으면 뭐야? 여기로 나가면 위험한데 그러면? 아, 어떡해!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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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오케이. 후.
나한테 좋았다. 다운. 그럼 쟤네 셋이 끝인가? 오, 심지어 두 팀? 오케이. 태우자. 가라. 하... 같이 있니? 음, 리젠샷으로. 아, 왜? 오피서 카빈인가? 카빈이면 제가 붙으면 이기거든요? 아, 뭐야, 왜래? 어, 권총이네, 근데? 오피서가? 벌레 사라질 때까지만 대기. 내 머리 위. 다운.
솔로? 아니 솔로란다. 하나 남았다. 지킬 게 생기면 발이 묶여야지. 야, 네 친구 탄다. 지금 네 친구 실시간 맛있어지는 중. 넘어왔네. 침착하다. 내려왔고. 폭 던지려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운! 클리어! 후후. 아, 다들 퇴근하세요. 아, 이래서야 원 내 엠엠알을 찾아가기는커녕 육성에서 내려가지도 못하겠구만 그래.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육성인가? 육재흥 선수 투창 성공합니다. 우후! <laughs> 여러분, 저 왔어요. <laughs> 음, 우, 싸다 브로. 아, 참고로 여러분, 제가 이제 이 특성에 대해서 연구를 조금 해봤는데 저는 이제 고정으로 갈 것 같아요. 어떻게 가냐면은 처음에는 이 맥피, 그 다음에 게터레그, 그 다음에 네크로맨서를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 기본 세팅을 딱 요 세 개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탈출하고 나서 포인트가 좀 쌓이면은 서펜트, 사일런트 킬, 콘두잇, 피지션, 닥터까지 순서대로 찍고, 이제 라이트풋은 어 최우선순위로 고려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쓰던 스텝도 쓰기 힘들고 생각보다 메리트가 그렇게 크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이제 구울, 그 다음에 블루드레스 찍고, 그 다음에 라이트풋을 찍습니다. 그리고 뭘 찍느냐? 이 Frontiersman을 찍어요. 왜 찍, 이걸 왜 찍냐면은 이 Frontiersman의 값어치가 굉장히 높아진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창이 있잖아요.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하나를 주는데 하나 던지고 나서 만약에 헛방을 날리거나 교전 중에 내가 이걸 적을 잡는데 써버렸어. 그러면은 제가 뭐 아머드나 철머드나 아니면 보스 몬스터 이런 것들을 제가 잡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Frontiersman을 꼭 껴서 이것도 개수를 늘리고 그 다음에 이 flare pistol의 개수도 늘어난단 말이에요. 총알의 개수가. 그리고 붕대도 늘어나고 하니까 이건 거의 이제 필수 퍽이라고 봐야겠죠. 근데 다만 좀 후반에 찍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서 이 flare gun 총알도 이 탄박스에서 수급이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고려를 하면은 이 Frontiersman은 무조건 찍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팩뮬, 이 Frontiersman을 찍는 만큼 툴 소모를 많이 하기 때문에 팩뮬을 찍어서 이제 이런 툴이랑 consume의 수급을 좀 원활하게 하려고 이걸 찍고, 아 그리고 이걸 말씀 안 드렸는데 Bulwark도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이게 bomb lance랑 폭발석궁에 대한 면역을 거의 갖게 해주는 거라서 Bulwark도 찍어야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Resilience를 찍습니다. 이 부활했을 때 풀피 채워주는 거. 이거는 어... 이건 정말 맨 마지막에 찍어요. 사실 이거 안 찍고 뭐 다른 거 찍을 게 있으면 찍고 싶은데 다른 게 찍을 게 없어가지고 전 이걸 찍습니다. 만약에 이걸 찍, 이걸 빼고 딴 걸 뭘 찍을래라고 한다면 전 이걸 찍을 것 같아요. Dauntless라고 해서 폭탄 끄는 퍽인데 이거를 나중에 연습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해요. 이것도 괜찮아 보여서.